오늘은 토요일이죠. 범죄 추리 게임 하는 날입니다. 어, 매주 토요일마다 정규 컨텐츠가 됐어요. 오늘이 이제 삼 주째인데 어, 반응이 괜찮다, 재미있다, 계속해달라라는 이제 반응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매주 토요일 밤 열 시부터 어, 범죄 추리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가상의 사건이에요. 저희가 사건을 만들었습니다. 미리. 그래서 대본을 써놨거든요. 이제 그거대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어, 방송 도중에 진행하면서 이게 떠, 뜨는 사진들은요, 실제랑은 관계, 관련이 없는 좀 이해를 돕기 위한 사진입니다. 좀 이해를 어, 하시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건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쓰레기장이고 경찰차가 와 있죠. 자, 사건 개요가 이렇습니다. 삼십 대 여성 변호사인 김여우 씨는요, 아, 여우예요. 자신의 집 주변 쓰레기장에서 알몸으로 싸늘한 주검이 된 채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 사체의 최초 발견자는 김여우의 옆집에 사는 이웃집 남성 최이웃 씨로 밝혀졌어요. 자, 사체 발견 당시에 이러한, 어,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김여우는 손목에 뭔가에 묶인 흔적이 있었다 그래요. 그리고 온몸에 걸쳐서 폭행당한 상처들이 보였다고 합니다. 사인은요, 손에 의해서 목이 졸렸대요. 질식사로 죽은 것이고요. 사망 추정 시각은 사망 전날 밤, 어, 사망, 그러니까 발견되기 전날 밤이죠. 어, 밤 아홉 시로 추정이 되고요. 부검을 좀 해보니까 피해자의 몸에서 좀 오래된 것 같은, 어, 흉터가 많이 발견됐다고 그래요. 다친 지가 좀 됐었던 것 같아요. 여러 군데에서. 어, 김여우 씨는 전 남편과 이혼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점에서, 어, 살해를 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체를 발견한 김여우라는 여성의 이웃집 사람의 최초 발견되죠. 어, 진술을 먼저 들어보고, 어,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이웃의 진술입니다. 옆집 여자가 여덟 시쯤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니 이거는 싸운다고 하기보다는 좀 일방적으로 맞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그 집에 찾아가서 초인종을 눌러봤는데 이웃집 여자가 한참이나 있다가 문을 열고 나오더니 아무 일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어서 이 여성은 집안에는 자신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는 문틈으로 남자 신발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당사자도 아무 일도 없었다고 했고 이것도 뭐 개인 프라이버시인 것 같아서 저는 별말 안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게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겁니다. 자, 진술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 경찰은 이제 김여우라는 여성이 이혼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전 남편이라는 사람을 찾아가 봐야겠죠. 같은 동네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전 남편, 사십 대 남성 전 남편을 찾아가서 진술을 들어볼게요.
전 남편 진술. 김여우가 죽었다고요? 저는 어제 집에서 일을 마치고 맥주 한잔하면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녀와 이혼한 지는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성격 차이로 헤어지게 됐습니다. 저 몰래 김여우는 바람도 피고 있었어요. 저보다 어리고 돈도 많은 남자였습니다. 그 남자를 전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가 죽다니 분명히 그놈 짓일 겁니다. 김여우와는 이혼한 뒤에 정리해야 할 것이 있어서 몇 번 더 만나긴 했지만 싸우거나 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것은 사건 이틀 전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자, 진술을 들어보니까 어, 그 김여우의 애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혼한 뒤에 새 남자를 만났던 것 같은데 이 애인의 이름은 박 사장이라고 합니다. 자, 박 사장을 찾아가서 또 진술을 들어볼게요. 네, 그녀와 사귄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어제 저녁에는 저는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녀가 죽은지는 몰랐어요. 저와 김여우는 같은 동네에 사는데 아침에 바깥이 좀 시끄럽더라고요. 그게 김여우가 죽어서 일어난 일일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저 몰래 전 남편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저보다 돈도 없고 나이가 많았던 전 남편과의 어떤 그 정 때문인지 계속해서 만나더라고요. 그녀는 저한테 전 남편의 폭행이 심해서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혹시 전 남편이 죽인 게 아닐까요? 그녀는 제가 모르고 있는 줄 알았었겠지만 사실 저는 전 남편과의 카톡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옆집 사람이 자주 자신에게 찾아와서 시끄럽다라는 말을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것은 그저께인 사건 전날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진술은 다 들었습니다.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추리를 시작해야 되는데, 아, 추리에 앞서서 사이먼 한번 좀 불러볼게요. 이번 사건의 질문 개수는 다섯 개입니다. 아, 제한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진술 내용만 가지고 범인을 지목해야 돼요. 누군지. 근데, 어, 다섯 번의 질문을 사이먼에게 할 수 있고요. 제한 시간은 십오 분이라고 합니다. 일단 진술 내용만 봤을 때, 어, 그리 뭔가 석연치 않다라고 하는 점은 없었고요. 다시 한번 좀 짚어볼게요. 어, 여덟 시쯤에 소리 지르는 걸 들었다. 최, 최이우 씨라는 사람의 진술에서 옆집 여자가 여덟 시에 소리를 질렀다. 어, 좀 뭔가 일방적으로 맞는다는 느낌이라 그래요. 어, 찾아가 봤더니 아무 일도 없다고 했는데 남자 신발이 있다는 걸 봤다 그랬잖아. 남자 신발. 이게 누구 거냐는 걸 알아야 될 텐데, 그죠? 이게 전 남편일 건가? 전 남편 아니면은 그 박사장, 새로 생긴 애인, 그죠? 둘 중 한 명일 거고, 어...
전 남편 진술 중에서 이혼 후에 몇 번 만났지만 싸운 적은 없다. 박 사장 진술. 남편의 폭행이 심하다고 한 거 기억나죠? 남편의 폭행이 심하다. 폭행을 왜, 남, 그 폭행 때문에 이혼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전 남편과의 카톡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 카톡 내용을 좀 우리가 볼까요? 이거 질문해 볼까요? 카톡 내용이 좀 뭔가 더 자세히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전 남편과의 그 카톡 내용 알 수 있나요? 전 남편과의 카톡 내용 첫 번째 질문 한번 써볼게요. 이혼 사유는 그 아까 말했던 그 폭행이 심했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건 것 같아요. 자, 카톡 내용 이제 물어보고, 이 카톡 내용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제 보내줄 거야, 사이먼이. 그럼 우리가 그거 보고, 어, 계속 또 해보면 됩니다. 카톡 내용을 이제 참고로 또 이제 추리를 해봐야겠죠. 사연을, 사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진? 카톡, 아, 카톡 사진을 보여주는 건가? 카톡 사진입니다. 자, 해볼게요. 자, 여보, 보고 싶은데, 노란색이 이제 죽은 김여우겠죠? 보고 싶은데 만나면 안 돼? 어, 전 남편, 우리 이혼했잖아. 왜 그래? 그러지 말고 나는 여보 보고 싶은데 여보는 나 안 보고 싶어? 전 남편, 내일 집으로 와. 여기까지인데? 이게 언제적 거죠? 오후. 이게 죽기 전날이 될까 설마? 그러면은 어, 김여우가 죽기 전날에는 박 사장, 새로 생긴 애인이랑 김여우가 만났단 얘기네요. 그때 만약에 박 사장이 범인이면 이때 죽었을 수도 있어. 죽였을 수도 있잖아. 그죠? 그날 밤. 최이웃의 진술 중에 그 남자 신발을 봤다고 했죠. 옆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어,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다. 옆집 여자가 여덟 시쯤 소리를 질렀다. 그러면 아홉 시가 사망 추정 시간이라고 하니까 여덟 시에 소리를 질렀다면 그게 죽는 소리야? 남자 신발이 있었다. 이 남자 신발에 대한 질문을 좀 할 수 있나? 이 남자 신발이 누구 건지, 아, 이거 이 묘사를 해줄 수 있나, 최이웃이? 음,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덟 시쯤. 두 번째 질문 중으로 그걸 한번 해볼게요. 소리 지르는 걸 들었다고 했는데 이게 매맞는 아내였던 것 같아, 이혼 사유가. 아닌데, 근데 이혼을 한 뒤에 박 사장한테 맞았는데, 박 사장한테 새로 생긴 애인한테도 계속 맞아왔나? 그러면은 그 최이웃의 진술 중에 어, 옆집 여자가 여덟 시쯤 소리를 지르는 걸 들었다. 그걸 한번 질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질문 한번, 두 번째 질문 한번 써볼게요. 어, 김여우가 어, 소리 지르는 것은, 잠깐만. 최이웃은 김여우가 소리 지르는 것을 어, 처음 들은 것인가요?
두 번째, 이게 맨날 그랬으면은 전 남편에도 맞아왔다가 결혼을 했고 박 사장한테도 맞아왔다는 건데, 그죠? 진술! 어, 진술 왔습니다. 진술 한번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 여자는 이혼하고 나서 제 옆집에 들어와 살았습니다. 최이웃의 진술이에요. 어, 가끔 무서운 영화를 보는지 소리 지르는 영화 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가서 시끄럽다고 몇 번 주의를 준 적이 있습니다. 박 사장이 옆집 여자 집에 찾아오는 것을 몇 번 복도에서 마주쳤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조용하더라고요. 어? 박 사장을 만나는 날은 조용하다고? 박 사장을 안 만나면 시끄럽고? 그러면 박 사장은 때리지 않았다는 얘긴데, 그죠? 그럼 최이웃이 들었던 소리는 전 남편이 김여우를 때리고 있던 소리를 들은 거야? 아니, 이혼했는데 왜 또 만나서 때려? 뭐야 이거? 그치, 때리는 남편을 왜 만나? 그거 그런 쪽이야. 약간 좀 그 에스엠 그런 거야? 이거? 아, 이 뭐야. 맞는 걸 즐기는 거야? 그러면은 일단 정황이 이거 만약에, 아 근데 에스엠 설마 설마 그거라고 치자. 아, 그렇게 일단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전 남편 박, 그 전 남편이라는 사람은 때리는 그런 건데 이게 김여우랑 좀 잘 맞아. 근데 어떤 어떤 성격 차이 때문에 헤어졌어. 그건 잘 맞지만. 그래서 이제 최 그 박 사장이랑 새 남, 그 남친을 만났지만 박 사장은 그런 성향이 아닌 거지. 그죠? 그래서 이게 좀 뭐랄까 마- 만족이 안 돼서 아 이렇게 소설을 써야 되냐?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해야 돼? 어, 집수색 결과 특이점이 추사, 추가로 조사되었습니다. 어, 추가 조사 결과가 실시간 도착했어요. 특이점. 자, 확인해 볼게요. 어, 집 수색을 했어요. 이 세 사람의 용의자 세 사람의 집 수색을 해보니까 어, 특이한 부분들이 발견됐대요. 자, 첫 번째, 전 남편의 침실에는요, 방음 처리가 돼 있었대요. 전 남편의 침실에는요, 방음 처리가 돼 있었고, 그러면은 그, 그게 맞는 거야? 에스엠 그게? 소리 지르는 걸 좀 감추기 위해서? 아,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우리? 아, 이게 설마, 그거일까? 아, 자, 두 번째, 일단 두 번째는 박 사장 집에서는요, 김여우의 물건이 많이 발견됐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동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김여우가 박 사장, 죽은 여자가 박 사장 집에 많이 갔나 봐. 새 여자, 남자친구 집에. 그래서 뭐 물건을 좀 뒀었겠죠. 그럴 수 있고. 이거는 뭐 그렇게 이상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세 번째, 최이웃의 집에서 김여우를 몰래 찍은 사진 하나가 발견됨. 어이, 뭐야? 이거래요, 이거. 김여우를 몰래 찍은 사진. 이 뭐야, 스토커야?
이거라, 이거 질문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질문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이 뭐야? 최이웃이 수상해. 왜냐면은요, 지금 이 사진을 발견하니까 수상해진 게 최초 발견자가 되기도 하거든요. 최이웃이 이상한데? 이러면 이거 에스엠 쪽은 약간 좀 그 가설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최이웃에게서 뭔가 혐의가 생겼잖아. 최이웃 진술을 한번 들어봐야 되나? 이거 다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얘, 이 사람은 이 사진 왜 찍었지? 자, 이게 질문해볼게요. 최이웃의, 어, 최이웃이, 어, 김여우의 사진을 찍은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스토커야? 맨, 맨날 지켜보고 막 그래서 사진 보고 <laughs> 그녀는 나의 피앙세 뭐, 뭐 이런 거야? 전 남편과 김여우는, 어, 이혼한 지 삼 개월 됐고, 김여우는 이혼을 하고 나서 박 사장이랑 새 애인을 만났고, 최이웃 이 사람이 뭔가 진술을 좀 한번 들어볼게요. 최이웃의 진술 왔습니다. 저는 김여우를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은 거고 조금만 시끄러워도 집문을 두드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뿐입니다. 좋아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너 스토킹 했잖아 임마. 세 번째 질문 썼거든요. 자, 두 번째로 그 질문 한번 해볼게요. 그 박 사장 애인, 새로 생긴 애인이랑 박 사장 집에 물건이 있는 이유, 이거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박 사장의 집에 김여우의 물건이, 어, 있는 이유는 뭔가요? 이거 질문할 필요 없지 않나요? 아니야, 방음, 방음 물어봐, 방음. 전 남편의 집에 방음, 방음 장치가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걸 알아야 될 것 같아. 전 남편도 뭔가 그 진짜 그거냐? 진짜 그거야? 아이, 설마 그런 걸로 소재로 쓰겠어? 잠깐만, 진술 봅시다. 어, 진술 왔어요. 어, 그냥 단순히 침실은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침실에서 나는 소리를 다른 사람이 듣지 않았으면 해서 만든 겁니다. 아, 그러면 이거 맞는 것 같은데요. 김여우는 그런 관계가 맞는 것 같아. <laughs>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방음이라는 거에서 결정적이고 그 맞는 소리 뭐 이런 건데, 근데 그 진술을 아까 최이우 씨였나요? 그 박 사장 말할 땐 그런 소리가 안 들린다. 박 사장은 그러면은 그 범인이 나는 그러면 전 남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최이우 씨 뭔가 좀 석연치 않아. 아직 완벽하게 알리바이나 뭐 이런 정황이 안 풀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질렀다는 게 그 플레이냐 아니면은 살인의 현장 소리를 들은 거냐 이건데. 한 개의 질문 남았습니다. 한 개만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유력한 거 뭐 없을까?
시체의 정액 반응이요? 그 부검 결과에 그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주어진 진술 안에서만 해결해야 됩니다. 최이웃이 의심가요? 이게 이 새끼 사진 찍은 거 이상하다니까, 최이웃. 박 사장이 뭔가, 박 사장, 그러니까 전 남편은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정황상 뭔가 그냥 의심스러운 부분이 없어. 그럴만해. 그거, 그 에스엠 그걸로 놓고 생각하면, 그죠? 그럼 박 사장 최이웃. 박 사장에게서 최이웃이라는 사람의 진술은 없거든요. 어, 근데 최이웃에서는 박 사장의 진술이 있어요. 박 사장은 다른 사람에 대한 핑계를 댈 수 없는 상황이다. 봐봐. 즉, 전 남편 진술에서 어, 그 박 사장을 만나고 있다. 애인 사이로 생겼다. 진술했죠. 다른 사람 진술했죠. 그리고 최이웃에서도 박 사장에 대한 진술을 했어요. 근데 박 사장이라는 사람은 아무도 진술하지 않았어. 그 전 남편과 계속 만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소에 그래 왔다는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사건이 있던 앞뒤로 그런 건 없어, 진술이. 그러니까 박 사장이 지금 이상해. 이 사람의 진술이. 핑계를 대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면 이러면 시간이 없거든요. 그럼 지금 박 사장으로 정해야 될 것 같아. 진술에서 모순이, 그러니까 최이웃이랑 전 남편은 지금 박 사장을 가리키고 있어. 박 사장은 그거를 방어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진술 내용을 보면. 박 사장인 것 같아요. 그럼 왜냐는 거지, 문제는. 그게 좀 딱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이게 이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럼 그때는 죽는 순간이 아니라는 건가? 시간 끝났습니다. 자, 이제 결정해야 되는데, 어, 제 생각엔 박 사장이에요. 진술의 모순을 보자면은 아까 말했지만은 박 사장은 자기를 방어하지 못하고 있어요. 박, 자기를 방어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도 하고, 어, 아, 그 남자 신발이 좀 뭔가, 하, 박 사장 같아, 내 생각에는. 박 사장. 지금 시간이 다 돼서 더 물어보지 못하겠고, 최이웃이 보기에 에스엠을 좋아하는 여자라서 본인이 겁탈하면서 그렇게 해주려다가 기술 부족으로. 그러니까 박 사장은 <laughs> 야, 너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박 사장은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김여우를 맞춰주기 위해서 억지로 하다가 힘 조절을 못했다는 거야? 하, 설마 그걸로 가요? 그걸로 갈까요? 그러면 시간이 돼서 지목해야 돼요. 이걸로 해야 돼? 이 여러분 추리예요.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저는 이럴 거라고 생각, 아, 이 설마. 아, 물론 그런 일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알겠어, 일단 해볼게. 어, 이 사건의 범인으로 박 사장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박 사장은 김여우의 어, 성향에 맞춰주기 위해 과도하게, 과도하게, 아, 과, 과, 맞춰주던 도중, 맞춰주던 도중, 이 좀 진술을 잘해줘야지, 젊은 설명을 잘해줘야 되거든요. 맞춰주던 도중 힘 조절에 <laughs> 실패하여, 실패하여, 어, 실수로, 어, 사망에 김여우를, 김여우를 <laughs> 사망에 이르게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거야 설마? 제출합니다. 저 제출합니다. 자, 제출했어요. 아, 설마. 이번 여자 폭행 살인 사건의 범인은 박 사장이 맞습니다! 아, 뭐야, 그거 진짜야, 그거? 그 에스엠 진짜야? 헐, 대박. 아, 진짜야? 이, 이게, 진, 범인이 밝혀졌으니 사건의 내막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짜입니까, 사이먼? 와, 이게 진짜네? 설마 했는데 진짜 이런 일이 생겼던 거구나. 자, 사건의 진실은 이래요. 전 남편은 새디스트였답니다. 피해자 여성인 김여우는 그에 맞는 마조히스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천생연분이야. 그래서 결혼해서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이, 이것도 잠깐이었던 거지. 어, 뭐, 그 관계 시에 부부 생활에서는 이제 만족을 했지만 전 남편의 다른 부분, 뭐 개인적인 생활, 뭐 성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혼을 하게 된 거고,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젊은 돈이 많은 이십 대의 박 사장을 만났던 거죠. 김여우는 박 사장에게 의도적으로 접근을 했었다고 합니다. 어, 자신이 어떤 가정폭력의 이 흉터 이런 거 보여주면서, 그지? 가정폭력의 어떤 피해자인 것처럼 상처를 보여주면서 동정을 얻었대요, 박 사장에게. 아, 그래서 이름이 김여우구나. 어쩐지. 그래서 결국 연인관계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김여우가 이제 이혼한 뒤에 이제 박 사장이랑 사귀었지? 근데 이 평범한 그, 그 연인 관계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자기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서 이혼한 후에도 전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그 카톡 내용이 그거구나. 이거, 이게, 여보, 박 사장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뭐 이거였구나. 이 카톡 내용이 그거였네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자주 만났다는 이유가 그거네. 방음이나 다 그런 거였네. 하지만 이런 생활을 오랜 기간 지속할 수는 없었다고 생각한 김여우는 박 사장에게 전 남편이 해주던 그런 방식을 요구했던 거였대요. 자, 그래서 김여우는 사건 당일 박 사장에게 자신을 묶고 목을 졸라달라. 아, 이게 뭐 이런 것도 있대요. 어떤 또 그 쾌감을 위해서. 음.
자, 그런 걸 이제 요구했는데, 어, 이런 거에 서툴렀지, 박 사장은. 그래서 강도를 약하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요. 김여우는 어때? 답답하잖아. 더 세게 해달라고. <laughs> 더 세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계속 강요를 했던 거야. 그래서 박 사장이 이제 김여우가 원하는 대로 이제 하던 도중에 여덟 시쯤에 경찰이랑 이웃집 사람들이 닥쳤대요. 그게 최이웃이 들어, 들어 닥쳤던 거죠. 어, 김여우는 전 남편과 살던 집의 침실에 방음 처리를 해놨었기 때문에, 어, 소리를 마음껏 지를 수가 있었지만 지금의 김여우 집에는 방음 장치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소리를 지르고 어떤 뭐 누가 폭행한다 뭐 이래서 이제 찾아온 건가 봐. 경찰 신고하고. 김여우는 급하게 옷을 입고 경찰과 이웃집 사람들을 돌려보냈죠. 아무 일도 없어요. 뭐 이렇게 좋다 말하는데. <laughs> 자, 그때 최이웃은 그 박 사장의 신발을 본 거네. 그 신발이 박 사장 신발이었구나. 그리고서 이제 계속 이 그게 이어졌는데, 어, 박 사장은 어때? 김여우가 이제 계속 좋아하는 걸 보고, 어, 이제 계속 더 강하게 이렇게 하다가 힘 조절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박 사장이 김여우가 죽은 것도 모르고 계속해서 목을 졸랐던 겁니다. 목을 조르다 죽었는데. 자, 어, 뒤늦게 김여우가 죽은 것을 안 박 사장은요, 자신이 김여우의 집에 왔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김여우가 다 돌려보냈으니까 사람들을. 자, 김여우를 새벽에 쓰레기장에 버리고는, 어, 자신의 집으로 도망을 쳤던 것이었다고 합니다. 야, 이거 박 사장 쓰레기인데? 이 여친을 책임을 져야지. 자기 실수로 아무리 죽인 거라도. 와, 박 사장. 근데 우리가 이게 진짜네. 와, 여러분 무섭네요. 이게, 와, 무섭다, 이 사람들. <laughs> 그걸 어떻게 맞추냐. 나는 설마 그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와, 진짜였어요. 소름 돋네. 와, 아무튼 첫 번째 사건입니다. 세 번째 주죠. 어, 범죄 추리 게임 삼 주차 첫 번째 사건은 이렇게 해서 범인을 검거했습니다. 다행이네요.